안녕하세요. 취미 기반 외국인 학생 매칭 플랫폼 개발을 주제로 이천이십사 년도 일 학기 파란 학기에 참여하게 된 글로밋팀의 김동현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저출산으로 인한 학력 인구 감소 문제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에 따라 아주대를 포함한 국내 각 대학들은 장기적인 생존을 위해 외국인 유학생 유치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유학생이 증가함에 따라 자연스레 중도 탈락을 하게 되는 유학생의 수도 점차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들의 적응을 도울 방법은 아직 미흡한 상황입니다. 또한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외국인 학생과의 교류에 대한 설문조사를 직접 실시한 결과 교류 경험이 있는 학생들은 지속적인 교류의 어려움을, 교류 경험이 없는 학생들은 정보와 기회의 부족을 호소했고, 공통적으로 취미 공유 활동을 희망한다는 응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글로밋이라는 취미 기반 글로벌 교류 어플리케이션을 기획했습니다. 저희 앱의 주요한 기능은 매칭과 모임입니다. 취미 기반 매칭으로 접점과 대화 주제를 제공하고 외국인 학생들끼리의 매칭 기능도 지원해 타지에 온 외국인으로서의 동질감도 나눌 수 있도록 고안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주제의 모임 생성 기능을 제공해 모임을 통한 지속적인 교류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저희 앱의 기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플래시와 로그인 화면으로 현재 신원 확인을 위해 아주대학교 이메일만을 통해서 회원가입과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Onboarding 화면입니다. 회원가입 후 본인의 대륙을 선택하고 관심사, 성향을 선택해 본인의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입니다. 배너에서 최근 등록된 모임이나 인기가 많은 모임을 조회할 수 있고 매칭을 위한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도전 챌린지를 하단에 배치했습니다. 모임 화면입니다. 간단하게 모임을 만들어 등록할 수 있고 관심 있는 모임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매칭 화면입니다. 도전 챌린지에서 얻은 포인트를 바탕으로 원하는 관심 분야와 원하는 성향을 선택해 매칭이 진행될 수 있으며 매칭이 완료되면 매칭 상대와 채팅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채팅 화면에는 매칭과 모임을 구분해 모든 채팅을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상대방의 간단한 프로필까지 조회할 수 있습니다. 중간 교류회 이후 저희는 유학생과의 인터뷰를 통해 의견을 묻고 개발을 마무리해 배포 후 사용자 피드백을 반영하여 서비스를 고도화할 계획입니다. 국제 교류의 접근성을 높이고 진입 장벽을 낮춰 외국인 유학생과 한국인 재학생의 니즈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취미 기반 글로벌 교류 어플리케이션 글로밋의 성공적인 사용자 유치를 위해 프로젝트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밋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